우리가 교회가 생명처럼 여기는 몇 가지 중요한 절기가 있는데 그 절기들은 다 교회가 세상에 전하고 싶어하는 메시지와 다 연결되어 있죠. 그죠? 오늘 성탄을 맞는 우리는 그분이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오셨다, 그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 우리가 또 하나 생명처럼 여기는 귀중한 절기가 고난절이고 부활절인데, 그 고난 주간은 그렇게 오신 예수께서 우리의 죄짐을 다 대신 지시고 돌아가셨다. 돌아가신 그분이 무덤에 머물러 계시지 않으시고 사망의 권세를 찢으시고 부활하시고 살아나셨다. 이 세 가지 기둥과 같은 메시지는 교회의 중요 절기와 다 연결되어 있고, 오늘 우리가 생각하려고 하는 본문은 그 첫 번째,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선포하는 첫 번째 메시지라 할 수 있는 그분이 이 땅에 오셨다 하는 이야기를 우리는 본문을 가지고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여러분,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십사 절은 그분이 오셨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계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죠? 여러분, 여기에 예수님을 말씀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말씀이라는 표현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똑같이 등장합니다. 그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여러분이 태초에라는 표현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등장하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셨다 할 때 시간도 창조되기 전에 만물과 모든 존재가 이 땅에 생기기도 전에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는 거예요. 그죠? 말하자면 오늘 우리를 찾아오신 이 말씀이 육신이 되신 그분이 시간이 존재하기 전부터 모든 생명체가 이 땅에 존재하기 전부터, 태초부터 그분은 존재하고 계셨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여러분이 말씀이신 그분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면 뭐 합니까? 사귀고 소통하고 교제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태초부터 모든 만물이 있기 전부터 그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며 하나님과 사귀며 교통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과 제가 오해하지 않도록 명확하게 뭐라고 말합니까? 그 말씀, 그분은 곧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이 성탄절이 특별한 이유는 기독교는 이 성탄절에 그분이 이 땅에 오신 이 복된 날을 하나님이신 그분이 시간도 없고 어떤 생명체도 존재하기 전부터 존재하셨던 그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이 날이 이렇게 특별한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할 때 육신이라는 표현은 연약하고 상처 입기 쉬운 사람들의 실존을 가리키는 표현이에요. 여러분과 저는 연약함이 있고 우리 안에는 상처를 받기 쉬운 그런 사람의 본질이 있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여러분과 저와 똑같은 본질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 이게 세상을 향한 기독교가 전하는 복음의 중요한 첫 번째 기둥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저 사람의 모양만 가지고 오신 것이 아니고 바깥으로 보이기에 사람 같아 보이기만 한 것이 아니고 여러분과 저와 똑같은 사람의 본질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여자에게서 태어나시고 여러분과 저처럼 어린 아기로 이 땅에 오시고 이 땅을 살아가시면서 아프시고 눈물 흘리시고 피곤해 하시고 목말라 하시면서 여러분과 저의 약함과 우리의 상처받기 쉬운 심령을 그대로 가지고 완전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다.
여러분, 우리는 이 위대한 진리를 우리의 제한된 지각으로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성경이 분명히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태초부터 계셨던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과 똑같이 이 땅에 우리를 찾아오셨다 하는 것을 믿어요. 고난주간이나 부활주간이나 성탄주간이나 안 믿는 사람들은 그 의미를 잘 못 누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주간과 상대적으로 대조되게 성탄주간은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얼마나 행복해하는 주간인지 모르겠어요. 그죠? 이 성탄절이 전후가 되면 온 세상에 위로와 기쁨이 넘쳐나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분들은 성탄의 참된 의미가 퇴색되어 가고 이 땅에 산타클로스와 성탄의 참된 의미와 관계없는 기쁨만 있을 뿐이다, 그렇게 비판하기도 하지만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진 않아요. 이렇게 아픔이 많은 세상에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이렇게 행복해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 그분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안 믿는 분들이 그 의미를 다 모른다 해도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복된, 이 복된 위로와 감사가 얼마나 많은지 그들이 이유를 모르고라도 이 기쁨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같이 누리는 것은 특별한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복된 성탄을 함께 이렇게 기념하는 것은 그분이 우리와 똑같은 실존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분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을 자세히 지켜보니까 어떻다고 말합니까? 십사 절을 한 번만 더 보십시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와 똑같은 실존을 가지고 약함과 상처받기 쉬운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그분을 자세히 보니까 아버지의 독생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그대로 묻어 있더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의 영화로움이 하나도 손상당함이 없이 그대로 우리의 몸 안에 우리와 똑같은 약함과 상처받기 쉬운 본성을, 본질을 그대로 갖고 이 땅에 오셨지만 동시에 하나님으로서의 완전한 영광과 그 아름다움이 하나도 깨뜨려지지 않은 상태로 이 땅에 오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세상은 언제나 한쪽에 치우치지만 우리는 둘을 절대로 양보할 수 없이 붙들고 믿고 선언해요. 그죠? 그분이 오셨는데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본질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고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지만 그분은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의 영광을 하나도 손상시키지 않고 그 모든 영광과 아름다움을 다 가지고서 권세와 능력과 영광이 하나님과 완전히 같은 상태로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오셨다. 이게 성탄절이 세상에 선포하고 싶어하는 메시지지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그렇게 오셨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의 삶에 어떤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 십오 절, 십사 절 한 번만 더 보십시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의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팔 절 한 번만 참조해 보십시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십팔 절의 표현을 한번 잘 보십시오. 아버지의 품속에 계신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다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품속에 계셨으니까 얼마나 친밀한 사랑과 사귐이 두 분 사이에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죠? 성자와 성부 하나님이 성자를 품에 안고 계시는 그 사랑과 친밀한 사귐과 교통이 그 안에 있었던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자 우리의 삶에 어떤 일이 생깁니까? 진리가 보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사람들은 이게 옳다, 이게 맞다 하지만 얼마나 나뉘어져서 싸웁니까? 그죠? 사람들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설 때 비로소 참된 진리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옳다 하는 것이 옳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보이고 인정될 때 사람들은 정말 참된 진리를 깨닫게 되지요. 여러분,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앞부분에는 예수님을 말씀이라고만 표현하지 않고 뭐라고 표현했냐면 빛이 세상에 왔다. 여러분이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왔다라는 표현이 다섯 번이나 반복돼요. 그분이 오셨는데 빛이 이 땅에 왔다. 말하자면 보이지 않던 것들이 빛이 비치니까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가려졌던 것, 어두워져서 보이지 않던 것들이 빛이 비치고 그분이 이 땅에 오심으로 여러분과 저의 눈에, 마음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가 깨달아지고 세상 사람들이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뭐가 정말 바른지가 깨달아지고 보이기 시작하는 진리가 충만한 삶이 여러분과 저 안에 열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기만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아버지와 가졌던 친밀한 사랑의 일정한 부분을 우리도 하나님을 그렇게 가까이 경험하고 사귀고 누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전인격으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 진리가 우리의 삶에 풍성하게 임하게 되는 것이죠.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믿고 세월이 이만큼 흐르니까 제일 고마운 것 중에 하나는 자꾸 보인다는 거예요. 젊을 때 안 보였던 많은 것들이 보인다는 거예요. 세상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될 것 같아 보였는데 그렇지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진리인가 하는 것이 보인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분이 오심으로 우리의 삶에 진리가 충만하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은혜가 충만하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어머니 모태에서부터 죄 중에 태어났는데 우리 같은 죄인들이 죄로 인하여 형벌받고 멸망되는 것이 아니라 그 죄인들이 구원받아 새 생명을 얻는 하나님의 은혜가 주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충만하게 우리의 삶을 찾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끝없이 우리가 듣는 말은 가문이 좋아야 한다, 능력이 출중해야 한다, 학벌이 좋아야 한다, 뭔가를 성취하고 이루어야 한다는 말인데, 여러분, 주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가지고 오신 이 풍성한 은혜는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고 여러분과 제가 아무 공로도 없는데, 아무 일한 것도 없고 자격을 구비하고 조건을 갖춘 것도 없는데 그런 우리를 세상처럼 너는 이것이 없어서 안 되고 너는 저것을 갖추지 못해서 안 되고 그렇게 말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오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해 주신 모든 공로의 근거에서 여러분과 저처럼 죄인이고 자격 없고 공로 없고 조건을 구비하지 못한 우리를 아무도 차별하지 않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부르시는 이 은혜가 충만하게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 저도 모를 때는 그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능력이 있어야 되고 출중해야 되고 경쟁에서 이겨야 된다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사니까 세상이 다 약육강식과 적자생존의 정글같이 바뀌어가는 거잖아요. 끝없이 경쟁하고 끝없이 남들보다 한 걸음이라도 앞서가려고 하기 시작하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정글처럼 약육강식과 적자생존의 세계로 이렇게 아프고 어려운 세계로 바뀌어가는데 그 세상 한가운데를 뚫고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면서 전혀 다른 질서, 아무도 조건 때문에, 자격 때문에, 공로 때문에 차별하지 않으시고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은혜로 생명으로 들어오게 되는 너무나 귀한 은혜가 풍성하게 넘쳐나는 새로운 시대를 그분이 이 땅에 오시면서 가지고 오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읽었던 오늘 본문 십육 절을 한 번만 더 보세요. 이 풍성한 은혜, 충만한 은혜를 십육 절은 어떻게 표현했냐면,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르라. 무슨 말을 하고 싶어 하는 것입니까? 이 은혜는 너무나 자격이 모자라고 너무나 부족해서 너는 안 돼, 아무리 은혜가 와도 너는 안 돼 할 그런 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해지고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해져서 어떤 일한 것이 없는 자라도, 어떤 자격을 구비하지 못한 자라도 아무도 예외가 되지 않도록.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조국교회 안에서 우리가 어쩌다가 한 번씩 만나는 성도들처럼 옛날에 옛날에 그때 예수 열심히 믿었을 때 그때 한 번 은혜가 정말 많았고 좋았는데 이렇게 말하는 은혜가 아니라, 그 은혜는 그 한때만 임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의 삶에 임하고 언제든지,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든지 한 번만 큰 은혜를 주시고 마는 은혜가 아니라 은혜 위에 또 다른 은혜가 시간 차이를 두고 우리의 삶에 와서 우리의 존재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은혜가 풍성하게 넘치는 새로운 시대를 그분이 이 땅에 오심으로 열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고이 때 교회를 나갔고 대학을 다닐 때 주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경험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저는 많은 게 생생해요. 주님의 은혜가 제 삶에 밀려왔을 때 두 가지 중요한 변화가 왔어요. 하나는 자유가 주어졌어요. 자유. 끝없이 나를 업그레이드 시켜야 한다는 세상의 요구 앞에 끝없이 쉼없이 어딘가를 향해서 달려갔는데 은혜가 딱 깨달아졌을 때 더 이상, 더 이상 나를 짓누르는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자유.
나를 더 업그레이드하지 않아도 되는, 세상은 끝없이 끝없이 여러분이 더 나아져야, 더 나은 존재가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하는데, 주님은 은혜로 아무 공로 없고 자격 없는 나를 받으셨다는 게 깨달아졌을 때 자유가 왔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한 경험 많이 하며 살았을 거예요. 주님을 딱 만나고 주의 은혜가 제 삶에 임하게 됐을 때 노래와 감사가 제 삶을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 입에서 그 한 주간에 불렀던 찬양이 거의 끊임없이 늘 그 주중에 제 삶을 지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캠퍼스를 다닐 때 늘 찬양이 끊이지 않았고, 제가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 더 불편하게 하고 싶지 않은데, 저는 성도로서 여러분들이 건전가요를 부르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 아니에요. 저도 예수 제대로 믿고 은혜 제대로 알기 전에 트윈폴리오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한 번씩, 우리 사십 대 이하는 거의 모르죠? 예. 트윈폴리오 너무 좋아하고 친구들이 한 번씩 불러라 그러면 제가 열심히 불렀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어쩌다가 한 번씩 앵콜도 하고 그렇게 했어요. 음. 주님 은혜 딱 깨닫고 나니까 다시는 그런 노래 부르고 싶지 않았어요. 여러분에게 정말 양심에 부담을 드리고 싶은 마음 하나도 없어요. 저는 건전가요 불러도 된다고 믿는 사람이에요. 근데 저는 안 부르고 싶었어요. 이루어지지 못한 사랑에 대한 가슴 찢는 노래, 이런 거 안 하고 싶었어요. 어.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를 딱 만나고 나니까 그런 거 이제 더 이상 노래하고 싶지 않았어요. 군대 가서 무진장 맞았어요. 고참들이 노래 부르라 그럴 때 찬송가 했기 때문에 무진장 맞았어요. 음. 그렇지만 절대로 제가 유행가 안 불렀어요. 저는 그게 죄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 그런 노래 하고 싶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마음에 찾아왔을 때 노래가 시작되고 제 삶에 정말 예배의 감격이 묻어나기 시작했어요. 인생이, 사람이, 이 모자람과 모순이 많은 인생이 영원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노래하고 찬양하는 그 감격을 다른 거하고 바꾸고 싶지 않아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도 다 그런 경험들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구주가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 첫 번째 성탄에 세상은 그분을 위하여 작은 방 하나도 내어주지 않았어요. 심지어 유대인들로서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메시아가 오시는 소망을 가지고 세상을 살았던 유대인들조차도 주님을 모셔드리거나 주님을 맞아들이지 않았어요. 오늘 이 복된 성탄을 맞는 오늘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제일 귀한 자리를 열어서 그분을 맞이하고 그분을 환영하고 그분을 노래하고 그분을 예배하는 감격과 기쁨이 있어야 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알게 되면서부터, 주님의 은혜를 알게 되면서부터 우리는 우리의 삶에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이 생겼고, 우리의 삶에 정말 우리의 모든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 귀한 삶의 방식들과 삶의 가치들을 우리는 찾아가고 회복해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어떤 존재보다, 그 어떤 것보다 우리를 찾아 이 땅에 오신 그분에게 여러분의 삶의 가장 귀한 자리, 가장 첫 번째 자리, 여러분의 노래와 감사와 감격과 그런 것이 담겨있는 예배와 경배로 그분을 맞고 맞이하는 것이 이 성탄을 맞는 여러분과 저의 너무나 합당한 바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 속에 이렇게 찾아오신 주님을 마음을 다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예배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어주시기를 기대하고 축복합니다.